탁구 엑시옴 풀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. N5 지주, 네트, 러버와 라켓을 포함한 알찬 구성입니다. 탁구 초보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탁구 실력 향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엑시옴 챔피온 N5 지주, 네트. 공식 본사 직영으로 믿을 수 있으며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탁구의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세종 미니 미들 탁구대 풀세트가 십칠만 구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탁구의 즐거움을 집에서 간편하게 누려보세요. 훌륭한 가성비로 탁구 실력을 향상시킬 기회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탁구 실력 향상을 돕는 던롭 에볼루션 삼천 라켓. 백육십 그램의 가벼움으로 부드러운 플레이를 경험하세요. 지금 이 퍼센트 할인된 삼만 팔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엑시옴 베가코리아 탁구 러버 세 가지 컬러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멋진 디자인으로 탁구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사만 원에 득템하고 탁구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탁구 실력 향상을 위한 필수템, 키모니 탁구 사이드 테이프 KST5005 블랙 삼 세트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섬세한 마감으로 탁구 라켓을 보호하고 멋진 경기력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